예, 함께 짧게 말씀을 보겠습니다. 뒤에 순서도 많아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바꿔주세요. 설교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렇습니다. 자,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죠? 전 아닌데요 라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예배를 함께 드리고 찬양하는 모든 분들이 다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뭘까요, 여러분? 그리스도께 속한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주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예? 예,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세 번째 뭡니까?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닮기 위해 힘써 노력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내게 아닙니다. 그죠? 우리 집사님도 장로님도 장로님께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그 사람은 오직 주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보면 뭐라고 합니까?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한 번 더 묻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까? 대답하셨습니다. 예. 예, 저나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잘 감찰하시고, 또 제가 매의 눈으로 어린 친구들, 특히 우리 중딩들, 잘 지켜보도록 할 거다. 지금 그리스도를 따라가는지, 지금 세상을 따라가고 있는지, 친구를 따라 지금 PC방 가는지, 아, PC방 <laughs> 왔다 갔다 해요. <laughs> 헛된 짓을 하고 있는지, 예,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상생활에서 내가 내 자신이 그리스도인됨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기쁨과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우리가 봤을 때 가장 간단하면서도 쉬운 것 같지만 잘 안 되는 것이 이게 다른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형편이 어려워도 내 안에 누가 있으니까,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뜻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가슴 깊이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감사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보는 개역 성경의 이 성경에서 감사라는 단어가 구약 신약을 합쳐서 몇 번쯤 나올까요? 예? 몇 번쯤 나올까요? 힌트를 주면 100번대입니다. 뭐라고요? 예. 찾아보니까 196번이 나온답니다. 그러면 구약이 더 많이 나올까요? 신약이 더 많이 나올까요? <laughs> 예, 구약이 더 많이 나옵니다. 더 두껍잖아. 예? 예, 132번이랍니다. 그러면 신약은 자동적으로 64번이 나오겠죠. 그러면 또 문제를 내겠습니다. 구약 성경 39권 가운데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은 어디일까요? 보고 대답하세요. 보고 지금. 쉽게 쉽게 하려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보시고 어디? 조이! 조이! 뭐라고? 예, 정답 박수! 손을 들고 맞춘 친구들은 반드시 기억할 겁니다. 구약 39권 가운데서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성경은 시편이에요. 그러면 신약은 어디일까요? 신약은? <laughs> 예, 이거는 꼭 뭐 한 성경을 이게 지칭하기보다도 바울이 쓴 바울 서신입니다. 예.
그러면 가장 감사를 많이 언급하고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믿음의 선배 중에 다윗과 바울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다윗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어떤 삶을 살았지요? 오늘 이 성경책을 쓴 빌립보서의 서신을 기록한 바울의 삶이 어땠습니까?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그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특히 다윗과 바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진짜 진리 중에 하나는 감사는 환경 또는 상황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조건적인 감사를 할 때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것을 많이 얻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만 아, 감사해야지 기뻐한다는 얘기죠. 지금 바울이 이것을 기록할 때 어디에 있었습니까, 여러분? 감옥 안에 있었습니다. 갇혀 있었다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살았던 그 상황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떠올릴 수 있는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말해보면 고난과 역경입니다. 그리고 핍박과 공격입니다. 세 번째는 누명과 투옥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감옥에 있는 자가 감옥의 바깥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오히려 기뻐하라고, 오히려 감사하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4장 4절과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기뻐하라, 기뻐하라. 염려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너희 구할 것을 무엇으로 아뢰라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았던 본문 13절 앞구절인 12절을 보면 서로 반대되는 상황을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이런 가운데서도 그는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그는 상황이나 환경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경이나 상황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 상황에 끌려서 끌려다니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을 끌고 가야지 나에게 맞닥뜨린 어떤 좋지 않은 어떤 상황에 끌려다니면 사도 바울처럼 온전한 기쁨과 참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듯 서로 반대되는 상황을 극복하는 비결을 터득했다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쉬운 성경으로 한번 더 읽어보면, 제가 보겠습니다. 가난을 이겨낼 줄도 알고 부유함을 누릴 줄도 압니다. 배부를 때나 배고플 때나 넉넉할 때나 궁핍할 때도 어떤 형편에 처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옥의 그 담장이, 가난이, 배고픔이, 좋지 않은 상황이 그의 기쁨과 감사를 빼앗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위로받고 오히려 지금 격려받아야 될 사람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더 위로하고 더 격려하고 더 권면하고 감사하라고 기뻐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럴 수 있는 원동력이 과연 뭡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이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그럼 반을 떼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람들은 어느 쪽을 더 좋아할까요? 1번? 2번? 예, 2번이라고 합니다. 이상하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만 딱 자기 마음에 심는다는 얘기죠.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말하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뜻이 뭘까요? I can do everything 이라고 영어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 목사가 여러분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맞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전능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 가운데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절을 잘못 해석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불가능은 없다 라는 식의 구절로 의미하고 그렇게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얘기죠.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죠? 근데 이 뒤에 구절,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뜻이 과연 뭘까? 여러분, 이 말씀은, 이 구절은 내가 전능한 신처럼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마치 슈퍼맨이 되어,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있죠. 예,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그런 영웅들이 많이 나오는 영웅, 저는 영웅 한 명 나오는 영화를 좋아합니다.
영웅 영화를 보긴 보지만 그런 무대기로 나와서 말도 안 되는 막 레이저 쏘고 막 헐크로 변신해가지고 다 때려 부수고 막 그런 영화는 너무나 비현실적이기에 저는 잘 보지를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됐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다른 식으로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하라, 이런 의미의 구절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의미는 뭐냐 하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중요합니까? 감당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까? 감당할 수 있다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어떠한 형편에서도 내가 참고 견딜 수 있다는 뜻입니다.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내가 자족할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다, 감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상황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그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누굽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안에 있을 때 그런 사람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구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바울은 어디에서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있었습니다. 형편이 어렵고 상황이 좋지 않았지만 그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을 때, 그리스도를 더욱더 가까이 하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았을 때 그는 절대 자유와 절대 기쁨과 절대 평안과 절대 감사를 누리며 살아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은, 나에게 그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은 이 세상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분과 더욱더 가까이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이게 중요합니다. 눈 뜨고, 그렇지, 눈 뜨고 해야지 이제. 지금 설교한 지 몇 번 안 됐는데 <laughs> 좀 있으면 끝나요. 이제 다 끝났어. 중딩들, 고개 좀 들어봐봐 이래가지고. 그리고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할까 우리가?
뭐라고? 다 같이 시작! 중딩들 시작! 아, 참 처진다, 처져. 그래서 가끔씩 중학, 중딩들, 고딩들 가서 설교하면, 아, 저는 안 맞아요. 미치겠습니다. 답답해가지고 막. 설교를 안 할 수도 없고, 막 설교를 갔는데, 말을 안 해, 말을. 저 애들 보십시오. 막 지나가니까, 이렇게 해줘야 뭐 이렇게 설교를 맛도 나지. PPT 만들 맛도 나지. 뭐라고, 중딩들? 좀 큰 소리 좀 해봐라. 의주해봐, 의주. 의주 혼자 시작. 레벨이 안 올라가네요, 중등들. <laughs> 변성기에 와서 이런 모양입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어려움이 왔을 때 주님과의 관계가 잘 형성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고난이 왔는데 다른 것을 의지하시면 안 돼요. 내가 힘듦이 찾아오면 어디로 와야 됩니까, 그러면? 예? 예? 우리 성도님들 어디로 와야 되죠? 예, 주님을 만나는 자리로 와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로 오셔야 됩니다. 목 놓아 우셔야 됩니다. 저도 목회를 하고 있고 제 아버지 목회를 하셨잖아요. 제 어릴 때 어려움 당한 걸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제가 이 자리에서 제 목회자로 살아가는 것도 진짜 주의 은혜고 기적입니다. 안 좋은 걸 너무 많이 봤다고요. 그런데 저희 믿음의 선배의 아버지는 항상 어디로 가셨냐? 강대상으로 가셨어요. 교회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서 꿇어 엎드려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저 어릴 때 너무 싫었어요. 어려움이 있으면 뭐 친구를 찾아가서 뭐 사정을 하든지 부탁을 해야지. 말도 안 하고 가족들한테도 말도 잘 안 하세요. 혼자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사셔야 돼요. 이렇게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딱 첫 번째 체크해야 될 게 뭐라고요? 주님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분과 내가 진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느냐? 우리는 스스로 내 스스로 지혜로 내 스스로의 힘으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요한복음 15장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포도나무요, 우리는 뭡니까? 가지라는 얘기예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영양을 공급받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관계이듯이 우리 성도들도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 붙어 있는 거예요. 주님과 밀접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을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 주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만을 바라봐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죠. 믿음의 주요, 우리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물론 예수님이 저렇게 생겼을까요? 저는 너무 잘생기셔서 <laughs> 가끔씩 궁금합니다. 아, 진짜 어떻게 생기셨지? 나중에 천국 가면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겠죠. 나 영원한 신랑 되시는 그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삽니다. 제발 좀 그렇게 살아갑시다. 저 여러분 모두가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를 단어로 설명하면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얘기예요. 기쁨의 근원, 믿음의 근원, 또 감사의 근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믿음이기네 믿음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할렐루야. 저 잘 안 하려 하는데 그때 안민 총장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와, 근데 어떻게 이 강대상에 올라와서 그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 지난, 와. 제가 어릴 때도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컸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강대상에 올라가면 엄청 긴장을 많이 하거든요. 앞으로도 그렇게 하는 거는 저한테 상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아, 저는 뭐 뒤에 듣고 있는데, 와, 뭐 행동도 막 이래. 와, 이 강대상 위에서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한번 해보려고 해도 전 잘 안 됩니다. 예. 믿음이 이깁니다. 예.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을 이깁니다. 찬양의 가사가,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능력으로 살아갑시다. 그래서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이기는 그리스도인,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믿음의 선배들이 했던 것처럼 온전한 감사, 은혜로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감사를 우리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6개월의 시간이 지나 흐르고 있습니다. 그죠? 6개월 동안 어떻게 사셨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보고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중에 부를 찬송의 가사처럼 여러분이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한번 구체적으로 손가락으로 헤아려 보십시오. 그러면 결론은 뭐다? 주님의 은혜구나.
이렇게 도출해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귀로만 듣고 아, 주님의 은혜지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여러분 스스로가 6개월 동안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복을 어떻게 허락해 주셨는지를 구체적으로 손가락으로 헤아려 보십시오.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볼 때 더 크게 깨닫는다는 얘기예요. 더 큰 은혜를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받은 복을 잘 깨달아 더욱더 은혜롭게 살아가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고, 또 받은 만큼 우리 주님께 귀한 것으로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어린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감사가 넘치는 교회는 무슨 교회입니까? 우리 초등 2부 중에 한 애가 있거든요. 제가 항상 가끔씩 애들 설교 마칠 때 얘기합니다. 아, 그런 공동체가 어디야? 이러면 이제 애들 모든 민족 교회라고 하잖아요. 걔는 아예 또 안 해요. <laughs> 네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한번 해보자 그래. 그래도 속으로는 알고 있을 겁니다. 감사가 넘치는 교회, 모든 민족 교회. 기쁨이 넘치는 교회 어디라고요? 예, 찬양이 넘치는 교회 어디라고요? 우리 목사님 참 대단하시죠, 그죠? 예, 쉴 시간을 주질 않네. <laughs> 예, 찬양 20곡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예, 나중에 저한테 찾아와서 원망하시면 안 돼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찬양위원회 담당 장로님 이하 집사님들이 하시는 거지, 목회자한테 찾아와서 왜 이렇게 어려운 걸 했냐, 너무 힘들다 못 외우겠다, 저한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예, 담당 장로님 찾아가셔서 이야기를 하시고, 예, 제일 좋은 거는 안 찾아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아, 이건 너무 어렵지 않냐 라고 생각하신 분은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훈련을 또 시켜주는 거 아닙니까? 7, 8월 달 정말로 처지기 쉽거든요. 저도 오늘 딱 일어났는데 와, 올해 중에 가장 몸이 안 좋아요 지금. 너무 처져요. 근데 앞에 서면 또 처진 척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아침부터 지금까지 정신을 잘 못 차리겠어요. 뭐 식은땀도 나는 것 같고. 그래도 감사하지요. 사역할 수 있던 교회가 있던 것에 대해서, 또 가정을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 두 아이들이 정말 뺀질뺀질 되지만 <laughs> 잘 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저는 우리 두 애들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천천히 컸으면 좋겠어요. 물론 피곤하긴 하죠. 예, 또 여러분 자녀들이 얼마나 귀합니까? 너희들 설교 듣는지 안 듣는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이 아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잘 커서 정말 귀한 일꾼이 되어 이 교회를 위해서 쓰임받는 아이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용서가 넘치고 진짜 그리스도인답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조 용어가 생겼습니다. 가나안 성도라고 아십니까? 안 나가! 를 바꿔가지고 가나안 성도랍니다. 기가 차죠, 그죠? 응? 근데 물어보면 본인 종교 기독교랍니다. 기독교의 정체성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게 말이 될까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데 어떻게 교회를 안 나갑니까? 예배를 안 드립니까? 공동체 생활을 안 합니까? 여러분, 그건 성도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교회를 떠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앞에 서서 설교하고 이끌어가는 모든 분들이 예수쟁이처럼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이 세상은 날로 날로 악해져 갑니다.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에요. 다른 신앙의 체계와 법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아직도 교회를 향하여 더 높은 도덕적 기준을 잣대를 가지고 들이댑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하죠. 우리는 세상 헌법뿐만 아니고 우리는 말씀의 법을 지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에 맞춰서 말씀을 따라 사면 더 높은 차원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주님의 뜻이 나타나게 되기를, 그래서 여기 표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그 영원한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하고 이 땅에서도 계속 세워나갈 수 있는 그 교회가 우리 모든 민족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